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찬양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구원자로 우리에게 오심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큰 목소리와 작은 목소리로 찬양하고 온몸으로 춤추며 찬양합니다. 이 기쁜 외침이 우리 가정에도 머물게 도와주시고 우리와 그리고 친구들이 평생토록 예수님을 찬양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이 고난을 생각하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많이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밤도 주님 품에서 편한 잠을 자게 하시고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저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